안녕하세요. 네이버 쇼핑 양지로 싸인몰입니다. 요거요, 전기차 충전소 표지판, 위치 표지판이에요. 화살표 같은 게 있어서 지하 주차장이나 뭐 위에 이제 어, 위치를 이쪽으로 뭐 오른쪽으로 가세요, 왼쪽으로 가세요, 이렇게 표시하는 위치 표지판. 요건 오티포맥스, 오티포맥스로 제작이 됐고, 뒤에는 양면 테이프 마감하고 판에다 시트를 붙여서 제작하는 게 아니고 판에다 직접 인쇄를 유브이, 유브이 잉크로 유브이 처리를 한 네, 표지판이에요. 색감 또렷하고 어, 외부에 부착하셔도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표지판. 네이버 쇼핑에서 양지로 싸인몰을 검색하시면 건물에 관련된 제품이 엄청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거기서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이버 쇼핑 양지로 싸인몰 감사합니다.